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카프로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카프로는 거래정지 종목으로 제가 매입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뭐 돈이 급하시거나 나 정말 뭐 병원비가 필요하거나 당장 내일 뭐 생활비가 없으신 그런 분들이 보통 거래정지 종목을 팔 수가 없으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든요. 예, 편하게 말씀을 주셔도 됩니다. 뭐 개중에는 정말 꼴 보기 싫다, 이 종목이 계좌에 있는 것 자체도 싫다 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뭐 제가 이거를 왜 매입을 하냐면 저는 카프로가 살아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뭐 투자는 좀 많이 받았고요. 사실상 카프로는 망한 기업이었거든요. 예, 매각 절차를 지금 밟고 있죠. 근데 보통 매각은 6개월 정도 걸립니다. 6개월 이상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각을 하기 위해서 감자도 하고 뭐도 하고 유상증자도 하고, 이제 그래도 얘네는 컨소시엄이 구성이 됐기 때문에 누가 매수 인수를 하는지는 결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보통은 매각 절차 6개월 이상을 봤을 때 얘는 그래도 결정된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되지 않을까. 다른 종목들하고 좀 다릅니다. 배임이나 횡령으로 거래정지가 된 경우에는 보통 3년 또는 4년 이상의 거래정지 기간이 걸리고요. 이런 경우에는 그래도 한 2년 안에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다릅니다. 항상 얘네 회사가 얼마나 빨리 일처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거래정지 기간은 차이가 날 수 있는데 보통 평균적으로는 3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카프로는 아직까지도 1년도 안 지났죠. 올해 2월에 거래정지 됐으니까 1월에 됐죠. 예, 1년도 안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이 3660원 이 가격 그대로 뭐 돈을 드릴 수는 없고 좀 싼 가격으로 밖에는 저도 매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일단 감자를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유상증자를 얘네가 했지 않습니까? 뭐 보면은 유상증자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주주가치가 굉장히 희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보시면 원래 주식수가 800만 주 정도가 됐는데 유상증자를 100만, 1000만 원, 1억 6천만 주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갖고 있던 주주들의 가치가 희석이 됐고, 예, 그렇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주식 비율 자체가 여기 보시면 거의 95%에 달해요. 그러니까 이제 소액주주 지분이 이제 4%밖에 안 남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상장, 나중에 거래재개가 됐을 때 실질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왜냐면 이제 얘네들은 물량을 받을 필요가 없을 거 아닙니까? 개인들이 팔든 말든 상관 안 하고, 근데 오히려 품절주가 되었기 때문에 뭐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품절주는 원래는 안 되거든요. 종목을 너무 많이 이렇게 주식을 한 사람이 독점해서 갖고 있으면은 거래소에서 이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거래 재개 전에 혹시나 뭐 진행을 해가지고 뭐 주식 분할을 좀 한다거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근데 그거는 뭐 뚜껑 까봐야 알죠. 아니면은 기존에 있던 여 주주들 중에서 나갈 애들은 나가고 뭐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요. 여기 예를 들면 이런 은행들 같은 경우는 다 채권단 아닙니까? 그럼 얘네들은 나중에는 그냥 뭐 매각하고 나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니면 시장에 그 거래재개 되자마자 팔아서 자기애들 거 뭐 회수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아마 채권이 왜 이게 생긴 거냐면 채권을 상장 폐지하면서 이게 청산, 주식으로 아마 돌려받고 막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저도 이제 자세하게 뭐 내용은 보지 않았지만 이거 보시면 출자 전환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출자 전환이란 게 뭐냐면 요 채권 받아야 될 돈을 주식으로 줄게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벌써 5월 24일 날 주식으로 바뀌었으니까 거래재개 날 은행들은 요 애들은 요 채권에 대한 것을 시장에다 주식을 팔아서 회수를 해갈 수도 있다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런 건 좋게 안 봅니다. 이게 아까 전에 제가 유상증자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얘 유상증자 가격도 500원이에요. 500원. 신주 발행가격이 500원이잖아. 얘를 그 5분의 1로 나눴을 때 지금 뭐 감자를 5대 1로 했나? 그럼 뭐 5대 1로 했으면 뭐 80% 깎였다고 치면 4로 나누면 4, 8, 32, 4, 9, 36. 한 900원짜리를 절반 가격인 500원으로 주식을 발행한 거 아닙니까? 그럼 개미들만 또 씨발 병신된 거 아니야. 저는 이제 <laughs> 이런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럼 이제 차라리 개미들이 이 회사의 주식을 좀 살 수 있게 오픈해 줬으면 좋겠어. 예를 들면 뭐, 근데 뭐 그게 현실적으로 어렵죠. 이제 돈 많이 가진 사람이 카프로라는 기업을 인수를 해가는 거니까 그 과정에서 야, 우리 니네가 500원에 발행 안 해주면은 인수 안 해가 뭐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는 거니까. 투자 유치 총액은 700억에다가 변제금에 420억 해서 총 1120억 요 정도가 되는 상황이고요. 뭐 이걸로 통해서 이제 자본 잠식이 해소가 됐다. 이런 자료들은 제출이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상장 요것도 이제 적격을 받았고, 예, 그러면 이제 심의 대상 결정이 됐는데 이때는 뭐 근데 자본 잠식만 해소가 됐고 얘가 지금 매출액이랑 아직까지 해결될 게 많습니다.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매출액이 16억밖에 안 나오거든요. 지금 분기 매출액이. 분기가 16억이란 얘기는 한 달에 5억밖에는 <laughs> 못 팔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거 당기순이익 들어온 것은 말 그대로 이제 투자금을 받았으니까 들어온 거고, 그렇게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유보율이 32%밖에 안 돼. 에라이, 아직도 갈 길이 좀 남은 겁니다. 이러면은. 예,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살아날 확률을 그래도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여기 보면 코오롱 인더스트리는 이제 빤스런을 했죠. 자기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거 못하겠는데 이러고 이제 빤스런 했고, 주식회사 그린테크 시스템 있는데 얘네가 태화그룹입니다. 예, 태화그룹은 좀 큰 애들이죠. 예, 그렇게 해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카프로는 살아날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은 더 걸릴 수도 있다. 그리고 기업 정상화를 이루어내려고 하고는 있으나 아직까지 뭐 매출액이나 이런 것들이 뒷받쳐주는 것은 아니고 당분간 투자금으로 회사를 운영하게 될 것 같다. 그리고 그 투자금도 공장을 바꾸는데 사용을 하게 될 것 같다. 예, 왜냐면은 카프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 수년간 적자에 시달렸던 적자 이 사업 구조를 신사업을 전개하겠다. 수소와 산업용 가스 사업 목적으로 추가를 했거든요. 이 가스 관련해 가지고 원래는 효성그룹이 가스를 판매를 해요. 그래서 그 효성가스를 얘네가 뭐 좀 뭐 이렇게 <laughs> 관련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냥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적자의 늪을 아직까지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예, 이 부분은 조금 더 뭐 필요한 부분들은 있고요. 예, 뭐 보면은 여기 카프로 정상화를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네가 이제 앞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친환경 수소 생산, 그리고 황산, 아논, 수소 이런 거 팔겠다 이겁니다. 수소면은 이제 수소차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예, 그래서 시간은 걸릴 수 있을지 몰라도 경영 정상화나 거래 재개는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제가 매입을 하지만 요거는 이제 비싼 가격으로는 줄 수 없는 게 아직까지 거래 정지 된 지 1년도 안 됐다. 예, 이렇게 저는 결론을 짓겠습니다. 예, 신사업이 아직까지 사업에 반영이 안 된 부분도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야 되고, 어쨌든 얘는 뭐 좀 버틸 수 있는 사람은 일단 버텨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주주 가치는 많이 희석이 됐다. 왜냐면은 유상증자 이런 거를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500원으로 했기 때문에 기존 주주에 비해서 더욱더 싼 가격으로 대주주는 95%의 지분을 확보를 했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제가 거래정지 종목을 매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말씀 주시고, 이거 말고 저는 이제 pre IPO 투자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좀 시장에서 리스크를 헤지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하는 분들이 저는 경제적으로 은퇴를 시켜드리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 돈을 선불 요구하는 것은 저는 오히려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영상 댓글에 제가 항상 사기꾼 구별하는 법을 달아놔요. 그래서 그걸 보고 여러분들께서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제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한 명이면 1억이지만 100명이면 100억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덩치를 좀 키우고 싶은 게 있긴 한데 어느 정도 준비가 됐다 싶으면 사실상은 저는 회원 모집을 이제 그만 받을 거예요. 사실 뭐 동호회처럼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그만하기 전까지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아이디렉이었고요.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아볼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바로 지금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야. 날 어떻게 믿냐고? 그간 내가 살아온 환경 그리고 스펙, CJ, LG, 은행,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도 취득하고 자산운용사 회사를 설립하기 위해 달리고 있지. 나중에는 저축은행까지도 만들고 여러 방송국, 투자 대회에서도 우승한 경력이 있지. 현재 운용하는 자금 400억은 안 되는 금액. 원래는 모집 안 하려 했는데 주식시장은 몸집이 크면 유리하니까 무조건 이기는 싸움을 하고 싶으니까. 사실 이건 홍보가 아니야. 홍보할 필요도 없고 아무도 연락이 안 와도 아무 상관이 없어. 계속 수익을 낼 거라는 건 변함없으니까. 점점 투자금은 커질 테니까. 어차피 시간 문제일 뿐 나는 주식시장의 공룡이 될 거니까. 그래서 투자 잘 하냐고? 계좌 공개는 항상 하고 있지. 내 유튜브에서 30억 만들기 브이로그, 매매일지 영상 한번 보라고. 수익 난 거 이미지로만 공개하는 건 사기꾼이라 생각한다. 영상으로 계좌 로그인하는 것부터 보여줘야 그것이 바로 진짜. 연간 수익률 상승장에는 40에서 100%, 횡보장은 20에서 40%, 하락장은 20% 정도 보는데 그보다 더 나을 수도 있지. 지금은 하락장인데 이제 나는 기회라고 생각해. 물줄기를 바꿔보려고 영상을 찍는 거야. 세계적으로 원금 보장해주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걸. 원래 원금 보장은 투자 상품에서는 불법인데 그래서 나는 기금을 마련했어. 혹시나 손실나면 기금에서 돌려주는 방법을 채택했지. 투자금을 직접 받거나 회비를 성금으로 받거나 이런 건 난 다 사기라고 생각해. 돈 내야 되냐고? 아니, 무료인데? 수익 나면 나누고 손실은 내가 보장해주고. 이 계획으로 주식 투자해서 우리가 함께 빛나볼까 해. 어때? 같이 할래? 댓글하고 설명란에 내 연락처 있다. 싫음 말고 당신이 같이 하지 않아도 어차피 우리는 성공할 거니까.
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3,407만 2,377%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485만 4,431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2,442만 7,203원입니다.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 LG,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010-9937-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100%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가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1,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어떻습니까?
이길 것 같은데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